소감 한마디 해보시죠.
아, 예, 오늘
네.
5코스, 4코스, 3코스까지 가야 되는데,
네네네. 아, 저기, 네.
동백이, 겨울에 핀다는 동백이 지금 이렇게 활짝 펴가지고, 동백도 피어있고,
네. 아따, 바다 소리도 좋고,
파도 소리, 새 소리, 그리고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너무 좋네. 아, 진짜 좋네.
한적하게 이렇게 멍 때리면서, 뭐 마음 정리나 생각할 게 거리가 좀 고민거리가 있는 사람들은 여기 오가지고 느긋하게 걸으면서 힐링하면 좋겠네요. 그리고 좋은 점이 이 탐방로가 너무 잘 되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왔었는데 탐방 정비를 잘 해 놓았고 코스 끝나는 곳마다 마을이 있어가지고 마을과 식당 그다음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편의시설도 좋고 혹시 또 갈림길 같은 데 이정표도 잘 세워놔가지고 네, 길을 헷갈리거나 헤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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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네네.
좋습니다.
저도 초보지만 참 좋네. 예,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예. 아, 처음 왔어요?
트레킹. 네, 여기 처음 왔습니다.
예, 뭐든지 처음 온 길은 설레고 기대도 되고 이러는데, 지금이 딱 좋네요.
네.
실력이 나무가 수순이 나고, 예, 그리고 거기다 뭐, 바다 조망.
너무 좋아요. 예.